호락논변이란 무엇인가? 오늘은 제11강입니다. 강의의 제목을 먼저 살펴보면 초형기 그리고 명, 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난 10강에서 살펴보았던 인기질이 한원진의 성 3층설 중에서 2층에 해당하는 것이었죠. 초형기는 1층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이러한 초형기와 인기질은 따로따로의 어떤 별개의 문제인 것이 아니라 동일한 리를 어떠한 방식으로 같게도 보고 다르게도 볼 것인가, 또 한원진 입장에서는 특히 중요한 것은 어떤 방식으로 나누어 볼 것인가 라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 인기질의 문제하고도 사실은 별개의 문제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밀접하게 연관된 것이죠. 그리고 그 측면이 사실은 바로 이 명과 성이라고 하는 키워드에 반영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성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물론 성을 세 가지 층으로 말한다고 하긴 하지만 앞으로 살펴볼 논의 맥락에서는 주로 2층의 인기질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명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똑같지는 않지만 이 초형기를 가리키는 1층을 가리키는 초형기와 대응하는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초형기의 의미를 살펴보면서 그것과 인기질이 어떠한 의미에서 같은가 그리고 다른가 이런 것들을 논의하는 것이 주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볼 자료는 이어서 계속 공고 이간에게 보내는 남당 한원진의 그 서신을 통해서 해당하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원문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소위 초형기 내 부잡 형기지의 기위 염출 차리 치제 형기지외 이 현공 칭설 운야 주자 상유 초연 전설 등리지어 차정 초형기지설 주자 역 비약 노형 우 견위 천명 오상 판위 이물 비 우감여차 공 노형 자 어 천명 오상 간 불별이. 예, 그러면 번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른바, 소위 이른바 형기를 초탈, 초형기라고 하는 것은 곧 형기를 섞지 않는다는 뜻이다. 형기를 섞지 않는다는 뜻이다. 그러한 뜻이지 어찌 염출은 이제 끄집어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리를 끄집어내어서 어디로 끄집어내느냐? 형기 바깥으로 끄집어내어서 이 리를 끄집어내어 형기 바깥에 두어서, 현공이라고 하는 것은 그 허공에 매달고 어떤 현실적인 근거 없이 막막하게 허공에 매달고 칭하여 말하는 것을 이르는 것이겠는가? 어찌 이러저러한 것을 말함이겠는가? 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자께서도 일찍이 초연이 리만을 설할 수 있다. 전적으로, 초연이 전적으로 오로지 리만을 설할 수 있다. 라는 그러한 말을 하신 적이 있었으니, 일찍이 있었으니, 주자께서 이렇게 초연, 전설등리라고 한 이러한 말도 이것이 바로 한원진이 주장하는 초형기의 설과 같은 뜻이니, 그렇다면 이간이 만약 이것을 이렇게 비판한다면 주자 또한 틀렸다라는 것인가? 주자 또한 틀린 것인가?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간, 그러니까 노형, 이간은 또한 이제 이거 보고, 한원진의 설을 보고 천명과 오상을 판연하게 두 가지 것으로 쪼개어 버린다 라고 그렇게 하였는데, 한원진 자신, 나 자신은 감히 이렇게 한 것이 아니다. 아니고 오히려 이간, 그러니까 노형께서 스스로 천명과 오상을 구별하여 보지 않는, 분별하여 보지 않을 뿐인 것 같다. 그런 것 같다. 아마도 오히려 그런 것 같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설명을 해보면, 일단은 지금 문제의 어떤 그 시발점이 된 것은 한원진이 성을 이야기하면서 초형기 그리고 인기질을 구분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간이 보기에는 그러면 인기질과 구분되는 그런 의미에서의 초형기를 말했을 때 이것은 기를 완전히 제거해버리고 정말 순수하게 리만 끄집어내어서 그냥 그렇게 기를 제거해버리고 비현실적인 의미로서의 리를 말한 것이 아닌가라고 이제 그렇게 비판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한원진의 답변은 그것은 그러한 뜻이 아니라 다만 당연히 리는 기 안에 여전히 있지만 그 기를 섞지 않고 말했다는 그러한 뜻일 뿐이다. 사실 이것은 일반적인 의미에서의 이기론에서 리와 기는 서로 떨어지지도 않고 그리고 서로 섞이지도 않는다라고 말할 때 그 부잡의 의와 다름이 없다. 지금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부연인 것이죠. 그래서 이 리를 정말로 기 안에 있는 것을 기가 없는 상태로 완전히 끄집어내어서 허공에 걸고 그렇게 말하는 그런 것이 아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설명을 할 때 순수한 리 그 자체만을 순수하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바로 이것이 주자가 얘기한 초연 전설등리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원래 가능한 것이다. 이것이 바로 내가 1층의 성에서 말하는 초형기의 뜻일 뿐인데, 그렇다면 만약 이게 안 된다고 한다면, 이게 그르다고 한다면 주자도 그럼 틀린 것일 텐데 정말 네가 그렇게 주장을 하는 것인가? 이렇게 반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또 사실 중요한 쟁점은 이제 여기 이제 표현이 되고 있는 것이죠. 미묘하지만 뭐가 다른 것이냐 이걸 따져봐야 하는데, 그러니까 이간이 보기에는 이렇게 초형기 그리고 인기질을 나누어서 초형기에는 천명을 해당시키고 그리고 인기질에는 이제 오상을 해당시킨 이러한 방식이 결국에는 천명과 오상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층위를 완전히 두 가지의 별개의 사물로 쪼개어버린 것이 아닌가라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 충분히 우리가 직관적으로 공감할 법한 그런 비판을 한 것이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 한원진의 답변은 나는 감히 그렇게 한 것이 아니다. 그러나 이게 끝이 아니고, 그런데 이간에 대해서 뭐라고 비판을 하냐면 바로 당신이야말로 지금 천명과 오상을 마땅히 구별을 해야 하는데 그거를 구별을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해보면 천명과 오상을 두 가지로 난 쪼개지 않았다. 그것이 하나의 리다라고 하는 사실을 내가 부정하지 않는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천명과 오상이 두 가지가 아니고 하나인 가운데에서도 이 두 가지를 구별하여 봐야 하는데 그것이 정확한 이해인데 이간처럼 천명과 오상을 그냥 뭉뚱그려서 이거 두 개가 똑같은 거다. 다르게 얘기하면 태극과 오상은 똑같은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잘못되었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분별하여 봐야 된다는 것인지, 왜 똑같이 보면 안 된다는 것인지 이제 그러한 내용이 이제 이어지게 되는데요. 그 내용을 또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요 초형기와 인기질이 둘은 아니고 하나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별하여 봐야 한다고 했을 때 그것을 명의 측면에서도 볼 수 있고 또한 성의 측면에서도 볼 수 있다. 이 말과 사실은 이제 대응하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조금 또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지, 부, 시성어, 물자, 위명, 물지수, 시명어, 천자, 위성, 즉 명여성, 고비, 이물. 단, 명즉, 초연, 전설등리, 고, 무부전. 성즉, 수, 기질이, 부동, 고유, 편전. 차, 명여성, 우, 불용, 무별양.
예, 그러면 번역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이, 천이 이 성을 사물에게, 여기서의 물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인간과 구분되는 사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인간과 모든 동물, 뭐 식물, 모든 걸 다 포함하는 만물의 의미로서의 물입니다. 여기서는 하늘이 이 성을 그러한 물에게 부여한 것이 하늘이 만물에게 성을 부여한 것, 그러한 각도에서 말할 때는 이것을 명이라고 하고, 하늘이 부여했다, 이걸 강조했을 때 결국 성을 부여한 것이지만 하늘이 부여했다, 이런 각도에서 봤을 때는 이것을 명이라고 하고, 반대로 그 성을 받은 사물의 관점에서, 이거 인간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물이 이 명을 하늘에서 받은 것을 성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하늘 입장에서는 이제 성을 명하여 내려준 것인데, 이제 좀 비유적인 의미에서요. 근데 인간을 포함한 만물은 그 명하여 내려준 그 성을 받는 것이죠. 예. 그래서 그 명을 사물이 받았다, 내가 받았다. 또 쉽게 말하면 내가 이걸 받았다 라고 하는 차원에서는 이제 성이라고 한다. 그러므로 명과 성은 본디 그리고 진실로 두 가지의 다른 것은 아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똑같은 것이죠. 그러니까 똑같이 이것을 뭐 성이라고 하든 명이라고 하든 어쨌든 개별의 사물에 리가 부여되어서 성이 부여되는 동일한 상황인데 그것을 두 가지의 다른 관점에서 지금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천이라고 하는 넓은 어떤 보편적인 우주적인 원리에서 개별 사물에게 이것을 부여한다 라고 보았을 때는 그 명으로서 부여한다 라는 의미에서 이것을 명이라고 말하고, 개체의 관점에서 저희 모두가 이제 그 넓은 의미의 개체일 텐데요. 그 개체 자신의 관점에서 그렇듯 우주적인 원리를 통해서 나에게 부여된 것, 요것을 개체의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는 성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동일하게 리가 개체에게 부여되어서 이 성이 형성되는 과정을 말하는 것이지만 이것을 천의 관점에서 보느냐 아니면 개체 자신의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이것을 명이라고 하기도 하고 성이라고 하기도 한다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요 관점에서 봤을 때는 기본적으로 요 명이라고 하든 아니면 성이라고 하든 두 가지가 아니라 한 가지인 것이 맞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까지는 이제 같은 측면인데 이제 다르게 봐야 할 측면을 이제 얘기를 해 줍니다. 그런데 우리가 요게 단지 어떤 측면만 다른 것이 아니라 그 측면의 차이로 인해서 우리가 부여하는 의미 또한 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보편적인 우주의 원리라고 할 수 있는 이 이 천도의 관점에서 바라본 이 명이라고 말한다면 요때는 그냥 전적으로 리만 가지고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온전하지 않음이 없다.
하지만 이제 다시 이제 그 사물이 받은 성의 관점으로 말을 하면, 그런데 성으로 보면 그 개체의 뭐 사람을 포함한 만물의 그 개체의 기질에 따라서 다르게 되니, 그 성이 다르게 되니, 그러므로 치우침과 온전함이 있다. 이것이 명과 성의 구별이 없음을 용납하지 않는 까닭이다. 뭐 이유이다. 이렇게 풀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그러니까 이게 몇 가지 굉장히 논쟁적인 측면들이 있습니다. 일단 한 가지 언급할 것은, 지금 이것은 기질지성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것은 인기지라고 하는 오상을 설명하는 맥락인데, 그런데 지금 한원진이 설명하는 것이 수기질이 부동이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결국에는 모든 개체들은 자신이 갖고 있는 기의 편차가 있기 때문에 그 기에 따라서 똑같은 성을, 똑같은 리를 성으로 부여받았어도 그것이 다른 형태로 풍부받는다. 이게 사실은 전형적으로 기질지성을 설명하는 방식입니다. 그런데 한원진이 이 오상이라고 하는 본연지성을 설명하는 방식을 지금 수기질이 부동이라고 하는 기존의 기질지성을 설명하는 방식과 유사하게 지금 가져왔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굉장히 어떤 논란의 대상이 될 만한 그 요소를 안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심지어는 편전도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편전이라고 하는 것은 순수한 리라고 하면 편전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순수한 리라고 하면 그것은 완전하기 때문에. 그런데 기의 조건과 결합하기 때문에 어떠한 경우에는 그 리가 완전히 자기를 실현할 수 있다는 점에서 온전하고, 또 그렇지 못하고 더 좋지 않은 기의 조건 안에서는 온전히 스스로를 드러내지 못하기 때문에 그럴 때는 치우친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이것 또한 전통적으로는 전형적으로 기질성을 설명하는 방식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한원진은 이것 전체를 지금 2층의 본연지성을 설명하는 방식으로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이 기본적으로 논쟁적이고, 그리고 또 다른 각도에서 보면 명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순수하게 리만 말한 것이다. 그러니까 이것을 조금 이제 의역하여 풀어보면, 개체의 관점에서는 우리가 성이 발현되는 양상이 다르고 여러 가지 차이가 있고 그 여러 가지 어떤 차별적인 현상으로 드러나지만, 전체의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 전체 우주를 하나로 아우르는 어떤 그런 전체의 관점에서 보았을 때는 그 리 자체가 순수하게 실현되고 있는 양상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관점으로 보았을 때는 그 보편적인 원리가 그대로 관철되면서 이 우주를 구성하고 실현하고 있다는 점에서는 순수한 리라고 사실 말해도 또 무방하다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래서 이 두 가지 관점에 따라서 분명히 구분해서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 어떤 그 우주적 관점에서 바라보는 관점과 개체가 편차를 가진 방식으로 부여받을 수밖에 없는 이러한 성을 바라볼 때는 똑같은 리인 건 맞지만 그것이 이해되는 방식이나 설명되는 방식이 명확히 달라야 한다라고 하는 것, 다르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 이제 이것이 지금 한원진이 주장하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 맥락에서 이제 이어지는 내용도 연결되는 내용인데요. 읽어보겠습니다. 노형, 도지, 기, 위, 1, 2, 이, 부지, 기유, 분별, 즉, 의, 기, 불량호, 우자지, 설야. 행, 노형, 어, 리기, 분합설자, 갱착, 정체, 여하. 노형은, 그러니까 이간은 다만 그것이 명과 성이, 그러니까 명과 성이 하나의 리인 것만 알고 거기에 그것들이 분별이 있음을 알지 못하니 그렇다면 나의 설에 대해서 좋지 않다라고 여기는 것이 마땅합니다. 마땅하다. 그럴 수밖에 없겠다. 그 노형께서는 리와 기를 나누어 보기도 하고 또 합하여 보기도 하는 그러한 리기 분합설에 대해서 더욱 그 정묘함을 더해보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그러니까 요 리기를 합쳐보기도 하고 나눠보기도 하는 이 정교한 이런 이해가 부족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힘을 기울여서 더 정교한 정확한 이해를 갖도록 노력해보는 것이 어떻겠는가, 이렇게 지금 이어가고 있습니다. 예, 그럼 조금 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노형, 우, 매이, 물지, 득, 원형, 이정지리, 위, 득, 인의, 예지, 지, 증, 차우, 천명, 오상, 불별득지견냐. 아래 내용이 조금 기니까 이제 요걸 먼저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노형, 그러니까 이간은 매번 또한 매번 매번, 여기서의 물은 이제 인간을 포함하지 않는, 인간이 아닌 다른 사물 혹은 동물 혹은 뭐 식물, 동물을 주로 가리키는 의미에 가깝겠습니다. 매번 동물들이 원형 이정의 리를 얻은 것을 가지고 얻은 것으로서 그들이 인의 예, 지의 성을 얻었다는 증거로 매양 그렇게 여기는데, 매번 그렇게 여기는데, 이 또한 천명과 오상을 구별하지 못하는, 구별할 수 없는, 구별하지 못하는 그러한 견해입니다. 일단은 조금 부연을 드리면, 이 원형 이정의 의 리라고 하는 것은 이 우주가 운행하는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대응해서 이 천도가 운행하는 원리를 그러한 차원에서의 리를 말하는 것이 원형 이정이고, 또한 그러한 원형 이정의 리가 인간에게 부여되어서 이제 부여된 도덕적인 본성이 인의 예지인 것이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원형 이정과 인의 예지 사이에는 대응 관계가 성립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원형 이정의 리가 어떤 그런 천도의 운행의 어떤 기본 원리이고, 요것이 모든 개체에게 부여되는 한, 그래서 인간이 아닌 동물과 사물들도 이러한 원형 이정의 리를 부여받는 한에서, 그렇다면 이 원형 이정의 다른 말이기도 한 인의 예지 또한 받는다고 하는 것이 분명하지 않겠는가 라고 하는 것이 이간의 주장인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그 한원진은 천명과 오상을 구별하지 못하는 견해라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어떤 반론의 전제는 이런 것이죠. 이 원형 이정이라고 하는 것을 지금 천명에 대응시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 인의 예지는 말 그대로 요 오상에 대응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본적으로 원형 이정은 이 자연이 운행하는 법칙입니다. 그리고 이 천명이라고 하는 것은 특히 아까 한원진이 강조했던 것처럼 어떤 개체가 가지고 있는 본성으로서 말하기보다는 이 전체적인 우주적인 원리로서 그런 측면을 강조해서 천명이라고 했었죠. 그러니까 그러한 천명이 운행하는 원리가 곧 인의 예지, 원형 이정이기 때문에 요 두 가지가 대응을 하고, 그리고 요 인의 예지는 이제 인간이 부여받는 본성이기 때문에 요 오상에 대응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또 그렇다면 한원진의 어떤 이 주장을 조금 더 우리가 구체적으로 만약에 그 한원진의 주장이 타당하다면 요 두 가지가 구분되어야 하는 이유, 이제 그거를 만약에 한원진이 잘 설명을 해준다면 이 천명과 오상이 구별되어야 하는 또 한 가지 근거를 한원진이 보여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내용은 사실은 다음 강의에 조금 더 상세하게 나올 텐데, 일단 그 일부 내용을 지금 또 오늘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지 생물 고 막불 여지 이 원형 이정지리 인즉 수지 이 정통지기 고 소득지리 개 전차수 이 위 인의 예지지성 물측 수지 이 편색지기 고 소득지리 역 편차조 이 부득위 인의 예지지성 차리 신명 우 하의호 번역해 보겠습니다. 하늘이 물을 낳을 때, 이제 여기서의 물은 인간과 만물을 포함하는 물입니다. 하늘이 만물을 낳을 때 진실로, 진실로 원형 이정의 리로서 그에게 주지 않는 경우가 없다. 없다. 일단은 원형 이정의 리가, 자, 원형 이정의 리는 말하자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천이라고 하는 원리, 그리고 어떤 우주적인 법칙이 이 사물을, 모든 만물을 생성하고 낳아주는 그러한 원리와 법칙이 바로 여기에 원형 이정의 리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물을 낳는 과정에서 이 원형 이정의 리는 자연히 그 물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요거 이제 대전제로서 이것을 한원진이 요거 이제 받아들인 겁니다. 하지만 다르다 라고 하는 것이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사람은 바르고 통한 기로서 그것을 받기 때문에, 그러한 리를, 그 정통지기를 받았기 때문에 얻은 리가 모두 온전하고 빼어나서 이처럼 온전하고 빼어난 리가 뭐냐? 그게 바로 인의 예지의 성입니다. 인의 예지의 성입니다. 그런데 반면 사물의 경우, 인간이 아닌 뭐 동식물과 같은 사물의 경우에는 치우치고 막힌 기로서 그것을 받았으니 그러므로 얻은 리 또한 치우치고 조잡해서 이 리가 치우치고 조잡하니 이렇게 치우치고 조잡한 리는 인의 예지와 같은 빼어난 덕성이라 말할 수가 없으니 그러므로 인의 예지의 성을 얻지 못하는 것이다. 이 리는 이러한 이치는, 여기서의 리는 어떤 그 이치, 이러한 이치가 아주 명백하니 또 어찌 의심하는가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이 원형 이정의 리를 받는 건 맞다. 그런데 그 리를 받았다 하더라도 이 정통한 기를 받아야 그의 풍부되는 리 또한 온전하고 빼어나서 인의 예지가 될 수 있는 것이지, 사물의 경우에는 그렇지 못한 치우치고 막힌 기를 받았기 때문에 그 리를 받았더라도 그 리가 인의 예지의 성이 되지는 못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한원진은 하고 있는 주장은 다르게 말하면, 아까 이제 원형 이정과 인의 예지는 기본적으로 천과 그리고 어떤 인간의 관점에서 사실 대응 관계가 일반적으로 우리가 인정하는 대응 관계이지만, 정확하게 보면 이 원형 이정과 인의 예지를 똑같이 볼 수 없다. 다르게 봐야 한다. 이 주장을 지금 여기 사실 전제를 하고 있는데, 다만 거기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지금 요 내용까지는 자세한 설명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에 대한 더 자세한 설명은 다음 강의에서 또 아울러 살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 그럼 다시 한번 원문을 번역만 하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른바 초형기라고 하는 것은 곧 형기를 섞지 않는다는 뜻이다. 그런데 어찌 이 리를 끄집어내서 형기의 바깥에 두어 허공에 매달고 칭하여 설한다고 그렇게 설한다고 말하는 것이겠는가? 주자께서도 일찍이 초연하게 오로지 리만을 말할 수 있다는 말을 하셨는데, 그런 적이 있었는데, 이것이 바로 초형기의 설이니 주자 또한 틀렸겠는가? 틀리지 않았다는 뜻이죠. 노형은 또한 보고 한원진 자신에 대해서 천명과 오상을 판연하게 두 가지 것으로 쪼개었다고 하였는데, 한원진 자신, 나는 감히 이렇게 한 것이 아니고 오히려 이간 스스로 천명과 오상을 구별하여 보지 못할 뿐인 것 같다고 그렇게 염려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이제 그 명과 성의 관계로 이어집니다. 하늘이 이 성을 물에 부여한 것이 명이고, 물이 하늘로부터 이 명을 받은 것이 성이니, 그렇다면 이것이 똑같은 것을 하늘의 관점에서 말한 것이든 아니면 그러한 성을 부여받은 사물 혹은 개체의 관점에서 말한 것이든, 이 명과 성은 궁극적으로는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진실로 두 가지 다른 것이 아니다. 하지만 보는 각도에 따라서 중요하게 다른 의미들이 있다. 이러한 설명으로 이어나갑니다. 다만 명이라면 초연하게 리만을 오로지 설한 것이니 그러므로 온전하지 않음이 없지만, 성의 경우라면 기질에 따라 다르니 그러므로 치우침과 온전함이 있다. 이것이 바로 명과 성에 또한 분별이 없을 수 없는 이유이다. 노형, 이간은 단지 이 명과 성이 하나의 리인 것만 알고 거기에 분별이 있음을 알지 못하니, 그렇다면 한원진의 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설, 나의 설에 대해서 좋지 않다고 여기는 것이 마땅하다. 그럴 수밖에 없겠다.
노형은 리와 기가 구분되기도 하고 또 통합되기도 하는 그러한 설에 대해서 더욱 그 정밀함을 더해보면 어떻겠는가. 노형은 또한 매번 사물이 원형 이정의 리를 얻은 것으로서 모든 사물이 이러한 원형 이정의 리를 얻는다는 것을 가지고 또한 그렇기 때문에 모두 인의 예지를 얻는다는 증거로 여기니 이 또한 천명과 오상을 구별하지 못하는 견해이다. 하늘이 만물을 낳음에 진실로 원형 이정의 리를 그에게 주지 않는 경우는 없지만, 그렇지만 이제 사람과 사물의 구분이 있다라는 내용으로 이제 이어집니다. 사람의 경우라면 바르고 통한 기로서 받았으므로 얻은 리가 모두 온전하고 빼어나서 인의 예지의 성이 되지만, 사람이 아닌 다른 동물과 식물과 같은 그러한 물이라면 치우치고 막힌 기로서 받았으므로 얻은 리가 또한 치우치고 또한 조잡하여 인의 예지의 성이 될 수 없다. 이러한 이치는 아주 명백하니 또한 어찌 의심하는가? 라고 해서 이번 내용을 다시 한번 원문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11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